앉아. 다리 풀고 임마.
여러분 보이시나요?
항상
누런 강아지와 검정색.
앉아, 기다려.
아, 얘가 새끼인가봐요. 한 달밖에 안 됐대요.
금동이 기다려. 그래도 금동이
<laughs> 기운은 그래도 펄펄 넘치네요. 어이구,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
기다려.
제가 강아지를 무서워해요, 여러분.
영화 좀 천방지축인데.
아이야, 왜 그러니? 아, 지금 고기를 주인 아저씨가 들고 있는데 그 고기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금동이 기다려. 금동이 기다려.
이름이 금동이에요?
금동이 먹어. 금동아, 금동아,
머리를 만져, 머리를.
금동아, 금동이 꺼. 금동이. 아, 얘한테 지금 양보하는 거예요. 금동이.
<laughs> 지금 주인 아저씨께서 지금 고기를 줬는데 저 고기를 지금 검은 애가 뺏어 먹으려고 하네요.
너도 안 먹어.
얼마나 배가 고프면. 밥 먹을 시간도 됐겠죠, 아마.
나 이거. 금동아, 조금만 참어. 야, 이리 와.
가져와 봐.
야, 초롱아, 초롱이, 초롱이 앉아.
아, 검은 애 이름이 초롱이네요.
아직 얘는 아직 앉아봐. 야, 그만 깨물고 앉아봐. 초롱이, 초롱아,
깨물어요? 아이고, 저 진짜 무서워해요, 강아지를.
초롱이,
야, 저리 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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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야, 야, 앉아, 앉아.
오이씨, 오이.
초롱이 앉아.
아이고, 태어난 지 한 달밖에 안 됐대요.
초롱이 앉아.
<laughs> 이름이 뭐라고요?
금동이, 초롱이.
초롱이래요.
금동이 앉아. 앉아. 기다려. 네가 잘해야지 마. 초롱이가 따라하지. 네 마누라고. 나 네 말도 아니고.
아이고, 아, 귀엽다.
기다려. 금동아, 기다려. 먹어.
안녕.
금동이 먹어.
머리 만져줘.
배워요. 이 천방지축아.
여기 봐봐. 안녕.
초롱아. 야, 딴 데 피지 마. 잘 봐. 기다려. 앉아. 금동이 이리 와. 금동이 이리 와. 금동이 먹어. 금동이 먹어요.
저쪽, 저쪽.
얼른. 안 그러면 내가 딴 데 준다. 밑에 내려간다. 이거 꼴통인데. 이거 교육시켜. 얘 봤어, 좀야. 풍선 좀 간대.
내 거다고?
좀, 방댕이 좀 안 잡아라, 여자가 안 돼. 금동아, 금동아.
쓰다듬어도 돼요? 쓰다듬어도 돼요?
어, 안 물어.
근데 막 물어.
안 물어.
무지하게 아파.
문대요, 문대요.
금동이가 순해, 큰 애가.
금동이, 금동이 앉아. 금동이 앉아.
아, 만져라 만지?
금동이는 앉아. 금동이는 기다려. 알았어, 너는 저기서 먹어. 금동이 기다려. 금동이 먹어. 아유, 착하네. 금동이 먹어. 있잖아, 임마. 야, 지추가. 아유.
결국엔 이제 고기 하나를 득템했네요.
근데 얘 앞에 뭘 주면은 얘가 조금 양보를 하고 먹어.
양보해. 덜 먹더라도 잡아먹고 작아먹고 둘이 번갈아서 먹어.
안녕, 금동아. 안녕, 초롱아. 어이구, 깜짝이야. 아이고. 아빠! 아니. 초롱아, 누웠어? 초롱이 흔들흔들. 초롱이 흔들. 금동아, 안녕.
왜? 어? 먹었어?
아이고, 귀여워.
금동이 먹었어? 앉아, 기다려.
자,
아, 쓰다듬고 싶다.
가 다 해봐. 괜찮아?
무서워요, 제가.
내가 이모 갈게.
만져도 돼.
이리 와.
좀 잡아주실래요?
뭘 잡아줘? 그냥 가서 만지면 되지, 뭐.
강아지요.
야, 너무 뻗세다, 이놈아. 자, 이리 와.
안 만질래요. 무서워요, 왠지.
야, 아니야, 안 무서워, 이리 와봐.
안녕, 금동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오!
아! <laughs> 아, 아저씨 때문에 놀랐어요, 여러분. 안녕.
사람은 물어도 짐승은 안 물어.
어, 안 물어. 봐봐.
안녕.
뭘 이거요?
응.
그래.
만져, 괜찮아?
안녕, 반가워.
장난인데.
응.
안녕, 안녕.
아니야.
아니, 방금 만졌는데 되게 움직여요. 되게 무서워요, 여러분.
야, 한번 새끼 만져봐. 부드럽다?
뭐야?
<laughs>
근데 왠지 물것 같아서 안 만질래요.
안 문다니까.
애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연락하고 있잖아.
이놈의 방댕이가 꼭 엄마 앞으로 와야 되냐? 이 방댕이가 꼭 앞으로 와야 돼? 초를 가지고 따라서 방댕이가 앞으로 와.
<laughs> 초롱아, 왜 거기 가 있니? 처음으로 강아지 방송을 켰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우리만 빡빡.
강아지를 한번 만들어 가볼게요.
재혁이야. 재혁아. 제 멍멍이 오라고 해봐.
지금 안 보여요, 이거. 오, 새끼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 보일지도 모르지만.
예쁘다고 안 해줘?
안 울어?
네, 재혁아. 응? 얘 예쁘다고 해야지.
안녕.
안녕.
안 물어, 안 물어.
안녕. 안녕.
누나 밝은 데로 데려와봐, 걔 좀. 왜?
얘가 자꾸 빨잖아, 재혁이.
얘 밝은 데로 좀 데려와봐, 밝은 데로.
얘가 지금 입 벌리고 이렇게 막 빠는 거야, 혓바닥으로. 좋다고.
<laughs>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어머. 손!
내려와.
일로와.
이리 와.
일로와. 어쩌지? 아, 어.
이리 와.
일로 와봐.
일로와.
일로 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 와.
도망치네요.
일로 와.
가서 또 잘 내야 될 것 같아.
언니, 일로 와봐.
가자.
강아지 또 있는데 알려줄게. 걔 안 물어, 안 물어.
일로와. 누나, 어디가? 일로와.
괜찮아, 안 물어.
일로와. 여러분 안 보이시죠?
엄마, 저 조심해요.
누나!
쟤 좀 봐봐.
조심해.
어디가?
이리 와. 여러분 지금 안 보이시죠? 저희가 보이네요.
형, 얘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응.
빨리 와요.
빨리 오래, 싫어.
야, 뭐뭐 없는 소리니까.
네가 데려와봐 한번.
나도 가지 마, 이제. 가지 마. 전에 가지 마.
왜?
전에 가지 마.
아기 모모.
멍멍이 안 온다고? 왜?
가지마네, 아빠 모모.
안 오네요.
아빠 멍멍이야?
들어가, 들어가, 일로 와봐.
어?
알겠어.
계단 안 돼, 재혁이!
여러분, 어미 강아지가 아기 강아지를 지금 살피고 있어요. 아기도 어미가 좋은가 봐요, 많이.
또.
잘했어. 네, 다른 데로 가죠.
일로 와봐.
눈물이 나올 것 같아.
언니, 나도 데려가. 언니!
안녕, 초롱아.
언니!
왜?
나도 데려가.
왜 그래? 그냥 오면 되지. 왜 그래? 이거 조그만 게 어떻게 하겠다고.
아, 초롱이네, 초롱.
와, 재혁이는 그냥 오잖아.
안녕.
<laughs> 네가 이렇게 하면 봐봐. 아, 예쁘다. 얘는 겁이 많은가?
어이야, 얘 멍멍이가 뭐?
아니요.
안녕.
이게 멍멍이가 맛있냐?
안녕, 금동아.
까만 멍멍이네.
금동이 맞나?
어, 멍멍이가 맛있.
잠깐만요. 촬영 좀 할게요.
멍멍이가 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이, 착하다. 아이, 안 돼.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나 이거 안
한번 쓰다듬어 줘봐요. 쓰다듬어 줘봐. 오이, 잘한다.
제기로 나와.
형, 나 간다.
안녕. 오, 깜짝이야. 안 돼.
형수, 나 가요.
우리도 가요.
안 돼. 안녕.
가야지.
안녕. 운동아.
네, 가요.
괜찮아. 괜찮아. 운동아, 안녕.
재혁아.
안녕. 뽀송뽀송하네, 털이.
금동아.
뽀송뽀송하네.
얘네 여기 개예요?
응.
아, 진짜요? 얘 이름 뭐예요?
야, 깜상.
초롱이랑 금동이.
얘는 초롱이야?
여러분, 초롱이고요.
깜상이라면서요.
금동입니다.
방금 전에는.
어우, 담배 냄새. 아우, 담배 냄새. 아우, 아우, 담배 냄새. 아우, 담배 냄새. 아우, 담배 냄새.
엄마.
아우, 담배 냄새 거리면서 지금 모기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동아. 금동이 와봐.
아, 모기 잡기.
왔어. 금동아.
강아지도 담배 냄새를 맡지 않을까요?
애들이 많은 게.
아우, 냄새! 근데 여기 불 한 번만 더 켜주시면 안 되나요?
저기 앞에 보고.
못 켜요?
안 돼.
운동아, 안녕.
사랑해.
빠바이.
기다려, 기다려.
아, 새벽에 일 가야 돼.
잘 가.
어디 간다고? 내린데.
초롱아, 어디 있니? 초롱아, 저기 있니?
금동아.
운동아, 안녕. 초롱이 저기 있네요. 초롱아.
어, 알았어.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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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샀어 도착.
그래, 같이 가자. 너 다 같이 가는 거야.
호호.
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동수, 가만 있어.